오늘은 잇몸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잇몸 건강이 정말 중요해지는데요. 잇몸병이 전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잇몸을 잘 관리해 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잇몸 질환을 가진 환자가 훨씬 기관지염에 걸릴 확률도 높고 폐 기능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잇몸이 나빠지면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잇몸 질환이 있었을 때 제때 치료를 받지 않으시면 잇몸의 세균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또 잇몸 질환이 생기면 이 염증이 뇌에 염증성 신호를 보내 치매를 일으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2020년 발표된 연구자료에 따르면 중증 잇몸 질환을 가진 노인들이 정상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노인보다 2.3배 더 높은 치매 발생 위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잇몸을 건강하게 챙기는 게 무엇보다 내 몸을 위한 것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100세까지 팔팔하게 팔팔튜브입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최고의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잇몸을 잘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질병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양치를 기본적으로 잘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음식을 먹고 나서 양치할 때도 바로 양치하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먼저 잇몸을 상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커피, 콜라, 탄산수입니다. 커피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먹게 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커피는 우리 치아를 착색하게 만들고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를 드시고 나서 칫솔질을 바로 하시기보다는 물로 입을 헹궈준 후에 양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하게 커피를 마시면 오히려 잇몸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에 하루 적정량을 꼭 지켜 드시고 커피를 마신 후에는 입안을 꼭 물로 헹궈낸 후에 치아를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산성이 강한 음식입니다. 와인이나 레몬, 자몽 등 산성이 강한 과일을 먹게 되면 부식성이 강하기 때문에 30분 정도 지난 후에 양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탄산음료나 콜라 산도가 높은 음식들을 먹고 난 후에는 꼭 입안을 물로 헹궈주시는 습관을 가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치아가 미세하게 균열이 생기고 마모가 생기기에 딱딱한 음식이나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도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랫동안 씹어야 하는 질긴 음식일수록 치아에 균열이 생기기 쉽습니다. 잇몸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가장 잇몸에 좋은 음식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잇몸 건강뿐 아니라 치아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사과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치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고 입냄새의 원인인 박테리아를 없애고 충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가 많은 과일을 드시면 잇몸에 좋습니다. 사과 외에도 딸기나 키위, 오렌지와 같은 과일들을 드시면 좋습니다. 잇몸을 구성하고 있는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을 줄여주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대부분의 과일에는 비타민C가 많은데 비타민C가 치은염이나 구강이 감염되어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잇몸 붓기에 도움을 주기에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잇몸에 좋은 음식 가지입니다. 가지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잇몸 염증을 제거할 뿐 아니라 항염작용을 합니다. 치태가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가지 꼭지에는 진통과 지혈작용을 하는 성분이 풍부한데 가지 꼭지를 물에 끓여 입에 머금고 있으면 잇몸 통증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가지 꼭지를 말려서 끓인 물에 소금 또는 죽염을 넣어 가글을 해주시면 잇몸 염증에 더없이 좋은 가글이 됩니다. 가지 자체에 항염 작용을 가진 다양한 성분이 풍부하고 쿠쿠테인이라는 화합물이 염증을 진정시켜줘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지 요리하실 때 가지 꼭지를 버리지 말고 말려서 보관해 두시고 차를 끓여서 드셔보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잇몸 효과 보는 음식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철분, 엽산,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칼슘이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고 치석이 생기는 것을 막고 박테리아로부터 잇몸을 보호합니다. 시금치 안에도 비타민이 풍부한데 잇몸의 붓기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넷째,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 체계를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칼슘과 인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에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버섯, 계란, 치즈, 불포화 지방이 많은 연어, 옥수수 등이 있습니다. 채소에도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바로 식이섬유가 치아 표면을 닦아주는 세정 효과가 뛰어나고 치아 착색도 방지해주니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중요하겠죠? 다섯 번째, 잇몸에 좋은 음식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의 가장 큰 효능 중 항염작용이 있는데요.
플레보노이드 성분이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녹차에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가 시리신 분들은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충치를 예방해준다는 중국 대학의 연구가 있었습니다. 녹차 속 카테킨 성분은 특히 치주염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일상적으로 꾸준히 녹차를 한 잔씩 마셔준다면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여섯 번째, 잇몸에 좋은 음식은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을 씹으면 침분비가 늘어나고 섬유질이 풍부해 치아에 붙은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구취에도 좋습니다. 당근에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니 잇몸뿐 아니라 눈 건강, 노화 방지에도 좋으니 꾸준히 드셔주세요. 치아는 항상 꾸준히 구강검진을 받으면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음식을 먹는다고 앓고 있던 치주 질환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몸의 잇몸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에 예방과 관리에는 가장 좋으니 올바른 음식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음식 말고도 잇몸 염증을 위해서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방금 전 가지꼭지 달인 물에 소금을 넣어서 가글해주면 좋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만큼 소금을 이용해서 가글하는 것이 잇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치질 한 후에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잇몸 염증을 줄이고 붓기를 줄도록 도와줍니다. 우리 몸의 체액보다 소금물의 농도가 낮으면 큰 효과는 보기 어렵고 또 너무 농도가 진해서 소금이 많으면 구강을 손상시킬 수 있어서 적정한 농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한 컵에 티스푼으로 소금을 3분의 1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 꼭 완전히 녹여서 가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강은 항상 촉촉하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 입이 자꾸 마르신다거나 구강이 건조해진다면 치주염이 쉽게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다른 장기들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처럼 침샘 기능도 저하되다 보니 입안이 점점 건조해집니다. 당뇨를 가지고 계신다면 소변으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 구강이 더욱 건조해집니다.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입속 침 분비를 감소시켜 잇몸이 잘 붓고 구강 환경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침 자체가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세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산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바로 침이 충치를 예방하게 해주는 것이죠. 박테리아가 번식하는 것을 막아줘서 침은 입냄새를 나지 않도록 예방해줍니다. 하지만 침이 적게 나온다면 건조해지면서 잇몸 질환뿐 아니라 다양한 구강 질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입이 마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1.5리터 이상은 드셔야 합니다. 구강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숨은 입이 아닌 코로 쉬어주세요. 구강 건조증이 있다면 무설탕 껌을 씹으면서 침이 생성이 잘 되도록 해주시고 음식을 드실 때도 오래 씹으면서 침샘을 자극해 주셔야 합니다. 입안을 혀로 굴리면서 침을 충분히 나오게 한 후에 잇몸을 하나하나 혀로 마사지하듯이 굴려주세요. 윗니, 아랫니, 입천장 모두를 꼼꼼하게 닦아준다는 생각으로 내 혀로 잇몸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식을 드시면 항상 꼼꼼하게 양치질을 해주시고 치실과 치간칫솔의 사용을 잊지 말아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필수입니다. 꾸준히 스케일링도 하고 치아와 잇몸 관리 잘하셔서 100세까지 팔팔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잇몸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미 생겨버린 염증을 음식으로 되돌리기는 어렵겠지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음식으로 예방하고 몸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평소에도 식습관에 신경을 쓰셔서 건강한 치아 건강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어제보다 더 팔팔한 하루 보내세요.